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내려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4절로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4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해 왔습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에 대해서 오해를 합니다. 계명에 대해서 어떤 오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규칙과 계명들을 주신다고 하는 오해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계명과 규칙들을 여러 개 주시던데요? 물론 맞습니다. 근데요, 그렇게만 생각하는 것은 저희가 여전히 구약 안에, 그 구약의 틀 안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많은 책들이 있는데 책들이 뭐라고, 뭘 지키라고 가르치든지 또는요, 칼빈이 말한 율법의 3용도가 무엇인지 우리가 얼마나 배우든지 간에요, 그 모든 것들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에 대해서 비추어서 이해하지 않으면 사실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뭐라고 한지를 아셔야겠죠. 예수님께서 계명에 관한 한 단 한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요한복음 13장 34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자, 이제 오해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여러 가지 계명이 있는데 그 중에 내가 하나를 덧붙이겠다, 이런 뜻에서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신 거냐면 이제 내가 너희들에게 완전한 단 하나의 계명을 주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이요, 다른 곳에서 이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역시 여러분께서 잘 아실 텐데 로마서 말씀입니다. 13장 8절에서 10절도 읽어드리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맞죠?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켜야 될 일들을 저희 스스로 뭐라고 믿고 있으시든지 간에, 뭘 얼마나 열심히 지키시든지 간에요, 우리가 그렇게 하도록 만드는 이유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것이라면 우리는 헛짓을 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지켜야 할 규칙, 율법, 계명을 단 하나로 말씀하셨는데 그게 뭐라고요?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럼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여러 가지 이제 계명이 이제 없고 새 계명 하나만 여러분에게 주신다고 했을 때 여러분 기분이 좋으십니까? 아니면 잘 모르시겠습니까? 이 말씀이 여러분을 자유롭게 만드나요? 더 아리까리하게 만드나요? 제가 누군가가 한 말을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시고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드는지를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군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아마 루터인 것 같은데 들어보십시오. 뭐라고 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라. 그 외에는 자유다. 이런 말을 누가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십시오. 그 외에는 자유입니다. 그랬을 때 이 말씀이 여러분을 더 자유롭게 만드나요? 아니면 더 아리송하게 만드나요? 아리송하죠. 정말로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분 중에 이 말씀의 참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면 복된 일이지만 아마도 대부분이 이 말씀이 오히려 수수께끼처럼 여겨지시는 게 당연합니다. 이해합니다. 그게 우리 사람의 마음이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사랑이라는 말은요, 그 말 자체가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 같은 그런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란 말이 대단히 애매모호한 말이라고요. 그래서 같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도, 즉 서로 사랑하라라는 이 말씀은요, 교회에서도 말씀하지만 교회랑 아무 상관없는 곳에서도 말을 한단 말입니다. 교회 밖의 사람들도 얼마든지 쓰기 좋아하는 말이라고요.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잘 살펴보시면요, 작게는 유치원에서부터 절간에 이르기까지 안 쓰는 곳이 없죠. 아니, 애초에 서로 미워하라고 가르치는 데가 있습니까? 근데요, 기독교에서도 과연 이 말씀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똑같은 의미로 그렇게 쓰고 있는 것일까요?
그냥 여러분께서 배워오신 바 안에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이 주님의 말씀이 교회와 세상을 구분하지 않고 똑같이 쓰이는 말씀이겠습니까? 아니면 말은 같지만 교회와 세상에서 서로 다른 의미로 쓰고 있을 것 같습니까? 당연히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스스로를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교회라는 곳은요, 세상의 진리를 종합해 놓은 곳이 아닙니다. 또는요, 세상보다 고상하고 세상보다 발전된 도덕 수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인 곳도 아닙니다. 심지어는요, 교회에서 가르치는 높은 수준의 도덕과 윤리를 세상이 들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로 계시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 말인즉슨요, 교회는 이 세상과 아무런 상관도 없고 이 세상이 그 사람에 대해서 죽었고 내가 세상에 대해서 죽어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어야만 되는 그런 비밀 결사대 같은 곳입니다. 교회는 세상에다가 뭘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아니라면 애초에 감도 잡을 수 없는 암호 같은 곳을 말하는 곳이 교회여야만 되는 것입니다. 같은 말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은요, 서로 다르게 이해하는 곳이 교회라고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요, 세상의 수준에서 이해하신다면, 즉 서로 돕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용납하고 배려하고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잖아요. 그럼요, 교회가 교회가 아니든지요, 여러분께서 성도가 아니시든지 둘 중 하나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기독교회는요, 세상의 도덕 기준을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요, 세상 도덕의 확장도 아닙니다. 기독교는 예수교입니다. 모든 말씀은요, 예수님의 생각에 맞춰서 새롭게 이해되어야 합니다. 중간 결론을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이 새 계명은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뭔가 다른 뜻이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이 새 계명을 오해하지 않을 수 있도록 성경 여러 부분에 이 말씀에 대해서 해석을 써 놓으셨습니다. 먼저 저희가 할 만한 오해를 짚어보자면요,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보면 저희는 거의 대번에 이 말씀을 누구와의 관계에 관한 것으로 여길까요? 여러분, 서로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누구랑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셨을 때요.
사람끼리 서로 사랑하라는 것 같잖아요. 이웃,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로 여러분 생각하실 거잖아요. 아까 제가 읽어드린 로마서 말씀에서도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써 있으니까 더욱 그렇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요한 1서 3장 14절 말씀에도 보면요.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안다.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런 말씀들을 저희가 기록된 것을 실제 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본성에 따라서 또 저희가 듣고 보는 말씀에 따라서 당연히 이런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들었을 때 사람 사이의 관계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죠. 근데 여러분, 자연스러운 게 다 옳은 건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액면 그대로 사람과의 관계로만 딱 한정해서 이해하는 것, 그게 바로 말씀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22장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를 깨닫도록 빛을 밝혀주십니다. 무엇보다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뢰할 수 있습니다. 본문 앞절의 배경은 어떠냐면요. 이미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과 한번 논쟁을 벌이신 이후입니다. 부활에 관해서 논쟁한 거 여러분 잘 아시죠? 그래서 그것에서 승리하시고 이거 사두개인들이 졌댄다? 그러고선 이번에 바리새인들이 와가지고 막 몰려있는 것입니다. 왜 왔냐면 예수님 테스트하려고요. 바리새인들이. 그래서 바리새인들 중에 율법사 한 명이 나와서 묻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자, 여담으로요. 저는 성경의 무오성을 믿지만 좀 한글 성경이 대단히 불친절하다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다행히도 하나님께서 제게 영어 몇 자 정도 읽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할 때가 많은데, 지금 이 바리새인 율법사가 물어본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이 말씀은요, 무슨 뜻이냐면 사실 선생님, 어떤 계명이 가장 큽니까? 입니다. 아시겠죠? 여러 개 중에 이렇게 뭐가 비교적으로 크냐 그런 말이 아니라요. 어떤 계명이 가장 위대하고 큰 계명입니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렇게 들으시면 이 질문의 무게가 좀 다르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그 율법사 질문에 따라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를 이제 말씀하시죠. 바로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을 그대로 가져와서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모세가 이걸 말하기 전부터 또 말한 것을 들었을 때, 말한 이후에도요, 사람들이 그 곁다리 율법을 놓느라 맨날 놓쳐왔던 그 율법의 계명과 그 율법과 계명의 본질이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이요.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에 덧붙여주셨습니다. 39절 말씀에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 말씀을 얼마든지 오해할 소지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려면요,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여러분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셨습니다. 결코 예수님은 이웃 사랑을 먼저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계명을 물론 나란히 놓으셨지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먼저는요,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둘째도 그와 같으니라고 하셨다는 것을 저희가 잘 주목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요, 우리 사람의 본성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이 말씀을 스스로 잘못 적용하는지를 제가 잘 알기 때문입니다. 우린 이렇게 수수께끼 같은 말씀을 듣잖아요. 그러면 우리 나름대로 대강 답을 내리고 해석을 합니다. 이걸 답하기 위해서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맨날 하던 이야기입니다. 저희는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할까요? 아니면 관심이 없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까요? 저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늘 배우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고 아직도 믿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면요, 그분은 지금 성경의 가르침을 잘못 이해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신에 사랑하지 않기로 선택하는 아담의 후손들이고 다 원죄를 물려받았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가 요한 1서 1장 10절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라고요. 이 사실이 흐려질 때마다 여러분 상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우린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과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 나란히 나오잖아요. 하나님 사랑해라, 이웃 사랑해라 이렇게 하면요, 그럼 우리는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우리가 더 잘 알고 더 잘 지킬 수 있는 익숙한 말로 넘어가 버린다고요. 쉽게 말씀드리면요, 우린 잘 모르겠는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은 말은 이해하죠. 말은 이해하는데 우리가 그걸 못 지킨다는 것을 우리 본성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건 놔둔 채로 한쪽에 치워버리고요. 이웃 사랑하라 이런 거 우리가 더 잘 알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던 말이기 때문에 그걸로 그냥 넘어간다고요. 좀 어려울 수 있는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잘 들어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두 가지 말씀이 나란히 있습니다. 지금 한쪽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이고 한쪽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의도적으로요, 우선순위에 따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앞에 말씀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뒤에 말씀을 해석하는 원리가 되어야겠습니까? 아니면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이해해야겠습니까? 당연히 앞에 말씀으로 뒤에 말씀을 이해해야 되죠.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사랑하는 게 먼저입니까? 이웃 사랑하는 게 먼저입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게 먼저라고요. 하나님 사랑하는 게 뭔지 무엇인지 모르면요, 절대로 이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참된 의미에서 절대로 못 사랑해요. 앞에 말씀이 뒤에 말씀을 해석하는 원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주신 이 명령을요, 지킬 수 없습니다. 이 크고 첫째 된 계명을 우린 지킬 수 없다고요. 제가 당장은 여러분께 별 위로가 안 될 것 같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한 것처럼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고 한다면 하나님의 역시 다른 말씀에 의해서 우리는 율법을 어떻게 한 자들입니까? 만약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율법을 다 이루었다 그런다면 그럼 우리는 어떤 자들이냐고요? 율법을 다 어긴 자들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율법의 어떤 일부를 지키면서 살아오셨든지 간에 내가 뭘 얼마나 잘하고 있든지 간에 잘 지키고 그런 것과 관계없어요, 여러분. 저희는 율법을 다 어긴 자들입니다. 다 어긴 자들이라고요. 율법을 다 지키다가 하나를 거스르면 다 범한 자가 된다고 성경이 증거하시잖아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무엇인지 감도 못 잡은다면 그건 절대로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해온 그 모든 것들, 제가 묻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셔서 한 게 맞나요? 하나님께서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 난 너한테 그런 일 하라고 한 적이 없는데? 그렇게 물으시면 그때 가서 어떻게 답하실 건가요? 이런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성경에 이러이러하게 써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요? 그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난 그런 뜻에서 말한 게 아닌데? 내 뜻은 그게 아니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셔서 절대 그렇게 안 하실 것 같나요? 아닙니다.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에 따르면요, 심판날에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께서 물으신 일들에 대해서 아니 하나님, 제가 언제 그런 일들 하지 않았나요? 이렇게 따질 것이라고 했다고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전혀 숙고해 보질 않았거든요. 그저 묵묵하게 자기의 선을 행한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듣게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의로움에 관한 한 여러분이 아시는 모든 것들을 버리시고요, 부정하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의로움에 관해서 믿을 수 있는 단 하나의 말씀이 있다면 그건 우리의 의가 다 더러운 넝마 조각과도 같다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입니다. 근데 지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다가 제가 왜 갑자기 이런 죄에 관한 이야기를 했나요? 제가 지금 문맥에 맞지 않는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우리가 본성적인 죄인됨을 이야기하는 것은요, 왜 그러냐면 이 둘이 정확하게 같은 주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교회가 사랑하라라고 가르치는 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살면서 배워온 사랑하라는 말씀과는 다릅니다. 전혀 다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결코 우리 편에서 먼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죄인들이라는 것을 아는 것과 나란히 있습니다. 다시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건요, 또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는 건요, 우리의 죄와 관련된 얘기라고요. 우리의 죄를 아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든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이 요한일서 1장 9절에서 10절 말씀은요, 매일 주일 아침마다 회개기도를 마치고 읊는 주문 같은 게 아니라요, 이 말씀이 우리가 얼마나 타락했으며 우리 스스로의 의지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존재들이라는 걸 고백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들이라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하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라고요. 말씀의 결론을 여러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뭔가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인 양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우리 존재를 증명할 수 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를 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고요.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자면 하나님을 멸시하는 태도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께 식물인간이 되십시오 이렇게 되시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세요, 여러분의 선을요. 그렇지만요, 그 선이요, 우리가 아, 우린 애초에 식물인간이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하도록 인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11장 35절 말씀에 누가 주께 드려서 갚으심을 얻겠냐고 하잖아요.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누가 주님께 드려서 주님이 우리에게 갚으시도록 할 수 있겠어? 그리고 그 뒤에 그럴 수 없다는 그 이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써 있습니다. 우리 개혁교회 주보에 써 있는데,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해드려야 되는 분이 아닙니다. 애초에 하나님께서 우리 피조물들로부터 그런 유의 사랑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실 정도로 하나님께서 가난하신 분인가요?
하나님은요, 정말로 참된 의미의 예배, 참된 의미의 찬양, 참된 의미의 사랑을 받으시고 싶어 하시고요, 반드시 받아내시고야 말 것입니다. 그런데 그 찬양과 예배와 사랑이 우리 편에서는 어떤 식으로 드려져야 될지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건요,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만 바라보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전적인 무능력과 마주할 때만 일어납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병들지 않은 자에게 의사가 쓸모없다고 여겨지는 것처럼 스스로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하나님의 빛에 비추어서 알지 못하는 사람은요, 절대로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은혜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스스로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은요, 결코 참된 의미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도우셔서 하나님을 결코 사랑하지 못하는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신 것이라고요. 그래서 그 사실을 아시면서 그로 인해서 우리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참되게 발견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되신 주님, 저희가 온갖 방법과 또한 우리 마음의 변화들을 통해서 얼마나 우리 자신의 존재를, 나의 나됨을 증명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설교자인 저로부터서도 이 단상의 앞에서 설교하는 것조차도 저의 마음의 뿌듯함이 되고 저의 마음의 의로움이 될진대, 주님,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우리의 의가 되겠습니까? 주님, 가난한 자는 가난으로 자기의 의를 삼고, 부한 자는 부함으로 자기의 의를 삼고, 우리가 겸손하면 겸손으로 우리의 의를 삼으며, 또한 우리가 조금 더 알면 그것으로 우리의 의를 삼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존재들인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 누구보다도 우리 자신에게 우리 자신의 죄가 드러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의가 아니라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그 의를 평생에 기리며 살 수 있는 존재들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복 내려 주옵소서. 그것만이 우리의 참된 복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부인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 용기를 더하여 주옵시며, 또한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참되고 유일한 위로가 우리 자신이 우리의 것이 아니며 오직 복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을 아는 데 있음을 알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